이게 올해도 좀 산란했고 작년, 재작년도 좀 산란하시긴 했지만 이제 앞으로 하반기 좀 지나고 나서 좀 찬바람 들어오고 내가 활동할 수 있을 때 이분들이 좀 운기가 많이 좋아지니까 내가 삼 년 힘든 거 이제 앞으로의 삼 년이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발복하는 해, 다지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마음 편하시고 좋으실 것 같아요.
음. 아,
안녕하세요. 일월 선영아씨입니다.
네. 자, 오늘 저희가 우리 오십 세가 되신 우리 용띠분들 남은 하반기 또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음. 음. 음.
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오십 세 용띠 딱 떠올리신다면 우선 어떤 것들이 먼저 생각이 나실까요?
음. 음. 근데 지금 좀 뭔가 곤란한 상황? 어, 혹은 이제 관재수나 좀 사람으로 많이 치였다.
음, 음, 음,
어, 그리고 좀 돈이 자꾸 빠져나간다.
음,
어, 그리고 내 수중에 뭔가 있어도 자꾸 좀 남한테 줘야 돼요.
음,
어, 안 주고면, 안 주고 나서는 오히려 본인들이 더 힘들어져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갈 거는 좀 많이 빨리빨리 빼야 되는 거고 좀 액운이나 좀 상문도 좀 보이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좀 용띠분들이 좀 조심해야 되는 하반기가 아닌가. 음.
음. 그럼 지금 상황에서 우리 오십 세 용띠분들의 좀 기운을 느껴본다면 많이 답답하고 이러신 분들이 좀 많이 보이신다는 걸까요?
좀 우울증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.
음.
왜냐하면 이게 사람으로 인한 배신수도 강한 데다가 사람으로 인한 조금 돈의 치임이 좀 많이 보여요.
음.
흐름이.
음.
그러다 보니 사람들을 만나도 웃어도 웃는 것 같지가 않고 뭔가 내가 사람들 앞에서 좀 서야 되는 일들도 있는데 내가 좀 망신수라 해서 좀 빨가벗겨진 기분.
음. 음.
음, 그런 게 강해서 이분들은 너무 수가 좀 사나워요, 현재.
음. 음. 음.
그래서 좀 한 번은 좀 해외를 나갔다 오거나 아니면 내가 돈 쓸 일이 있어도 좀 기분 좋게 쓰셨으면 좋겠거든요.
음. 음.
어, 왜냐하면 내 수중에 있다 없다 하지만서도 이분들은 있으신 분들이에요. 어, 근데 지금 막상 내 눈앞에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좀 좌절하는 그림도 많이 보여지는데, 어, 이분들은 포기만 안 하면 괜찮아요.
음. 음.
어.
음. 아. 그런 선생님, 이분들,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복이 있다고 한다면 반대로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?
음. 음. 일단 이분들은 카리스마가 있죠. 어, 사람들을 사로잡는, 그리고 사람들을 이렇게 다룰 줄도 알고 또 말도 잘하세요.
음. 음. 음.
재치도 있고. 하지만 조금 변화무쌍한 것도 있거든요. 어, 그런 매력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고 일단은 사주 자체는 이분들은 좀 높아요.
음. 음. 음.
어, 밑에서 일보다는 남을 다뤄야지 본인들도 좀 편하고 그런 매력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본인의 타고난 복을 잘 쓰시기만 한다면 이분들은 내가 봤을 땐 좀 한 자리 차지하시는 분들 혹은 사업하시는 분들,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좀 많고 공무원이더라도 좀 낮은 공무원보다는 좀 높은 공무원으로 많이 가셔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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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아. 그럼 선생님, 선생님 바라봤을 때 오십 세라는 나이까지 이분들이 살아오면서 가장 이분들이 인생에서 힘들었던 시기가 있다면은 대략 어느 시기에 좀 많이 있었을까요?
음. 음. 이분들은 일단 초년이 좀 박복해요.
음.
받을 복이 좀 적고 육친의 덕이 적고 그리고 솔직히 남자 여자 이런 인연의 복도 좀 현저히 좀 떨어진다?
음. 음. 음.
어, 요런 게 많아서 좀 외롭게 사시고 혼자 살아야 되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.
음. 음. 네.
그리고 내가 가정을 이뤘어도 좀 가정에서 대접을 못 받고, 어, 좀 혼자 살아야 되거나 아니면 기러기 아빠를 해야 되거나 이런 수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어, 좀 외로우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.
음. 음.
어.
음, 외로움을 좀 겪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다. 아, 그럼 지금 혼자 계신 분들도 좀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, 선생님.
음. 음.
그리고 일단 이제 하반기 또 남은 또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남았잖아요.
네.
이때 그럼 이분들 전반적인 운기의 흐름 어떻게 보이시는지.
음. 일단 마음이 산란해.
음.
어, 내가 초반까진 마음이 너무 산란했지만 내가 하반기에 가을 좀 더 지나서부터는 좀 마음이 풀려요.
음.
어, 그리고 사람들 만나더라도 조금 내가 웃어도 진짜 웃는 것 같고, 그리고 사람들의 인연의 복도 좀 하반기에 운세에서 들어오는 것들도 많으니까 이분들은 좀 가을은 지나고 나서, 그리고 가을 바람부터 조금 괜찮아지시는 분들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올해보다는 내년이 확실히 괜찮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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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올해보다.
음.
그러면은 내년에 운기가 좀 많이 열린다는 뜻은 이분들은 점점 날씨가 좀 추워지고 겨울에 가까워질수록 조금씩 조금씩 풀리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겠네요, 선생님.
음. 네, 이분들은 오히려 옷이 두꺼워져야 활발해져요. 음.
아, 그럼 이분들 선생님 하반기에 이분들의 찾아오는 그래도 기회가 있다. 어떤 것들이 좀 찾아올 걸로 좀 보이실까요?
음. 일단 문서운이 좀 있거든요.
음.
어, 그리고 내가 뭔가 준비하거나 막혔던 부분에서 좀 풀리는 운기도 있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사람 조심만 하면 이분들은 좀 많이 좀 발복하는 해, 그리고 내가 저질렀던 것들을 좀 수습할 수 있는 어, 그런 운기가 있기 때문에 어, 기회를 좀 잘 잡고만 가시면, 제가 봤을 때 기회가 한 두 번 정도는 와요.
음. 음.
어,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만 떠먹으면 돼요.
음.
음.
어. 그래서 이분들 중에서 그러면은 어떤 이런 고민거리가 있으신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. 뭐 일적인 부분에서 내가 새로운 걸 해볼까 이런 좀 새로운 변화, 변동을 주려고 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좀 어떻게 괜찮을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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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올해 이사나 확장이나 이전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음.
하더라도 내년 좀 봄 지나서.
음.
어, 올해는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올라차거든요.
음.
새롭게 변화하고 싶고. 근데 이거를 진짜 잘 참으셔야 돼.
음. 음.
어, 그리고 내가 자꾸 어디론가 떠나고 싶고 엉덩이 떼고 싶은데 잠깐은 눌러 앉았다가 좀 쉬었다가 어, 그러고 가셔야 돼요.
음. 음.
어.
음. 아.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급하게 마음을 먹지 않고 가는 게 오히려 좀 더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.
음. 네.
좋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오십 세 용띠분들 또 혼자 계신 분들 아까 많다고 했어요.
음.
좋은 인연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좋은 인연의 운기 또 보이시는 게 있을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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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나도 혼자 사는 게 더 편해요.
음.
어, 사람을 만나도 어, 많이 내가 줘야 되거나 퍼줘야 되거나 모성애나 부성애를 자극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도 알 거예요.
음. 음. 음.
어, 이 정도 내줘도 난 괜찮아 라는 마음에 좀 많이 주시다 보니까 내게 없을 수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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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래서 차라리 연애는 괜찮아요.
음. 네.
어, 연애는 괜찮은데 너무 합치거나 이제 마음이 급해서 서두르다 보면은 한 번 더 실패가 올 수 있어요.
음. 음. 음.
음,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만날 때 오히려 친구로서의 인연을 좀 길게 길게 두시면 이 사람으로서 치이는 거는 확실히 주실 거예요.
음. 음.
음.
아, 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 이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음. 음. 이게 올해도 좀 산란했고 작년, 재작년도 좀 산란하시긴 했지만 이제 앞으로 하반기 좀 지나고 나서 좀 찬바람 들어오고 내가 활동할 수 있을 때 이분들이 좀 운기가 많이 좋아지니까 내가 삼 년 힘든 거 이제 앞으로의 삼 년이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발복하는 해, 다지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마음 편하시고 좋으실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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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선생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